예, 안녕하세요. 단백질티비의 백질이 형입니다. 어, 제가 youtube로 한동안 영상에 이렇게 얼굴을 못 비친 점이 있는데 각종 이제 법적 분쟁이나 이제 소송을 처리하다 보니까 한동안 쉬게 됐습니다. 제가 마지막 영상이었던가요? 말씀드렸던 게 운동하시는 분들이 제일 중요한 게 음식물 섭취하실 때 탄단지라고 말씀드렸어요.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근데 오늘 준비한 음식은 닭똥집입니다. 닭똥집이 뭐냐면 닭의 모래주머니인데 닭의 위 옆에 있는 근이에요. 그 부분인데 이게 아무래도 닭고기보다 단백질 함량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리고 이걸 튀겼어요. 튀겼기 때문에 당연히 지방도 포함되어 있죠. 어쨌든 이 조합으로 드시면은 운동하실 때 특히 bulk up, bulk up 하시는 분들한테는 상당히 도움이 될 거라고 추천드리겠습니다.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뭐 꼭 홍보 효과를 위해서 하는 건 아니고 제가 맛있어서 여러분들께 추천드리는 조합인 거예요. 이 닭똥집을 양념장에 찍어서 음. 자, 오늘은 이제 파랑 양배추도 준비했는데 이거는 아무리 먹어도 운동하시는 분들한테 어떤 그 해를 끼치지 않는 음식들입니다. 그리고 파의 효능이 뭐냐면 파는 일단 먹으면 힘이 나요. 파를 먹으면 힘이 납니다. 그래갖고 뭐 벤치프레스나 레그 뭐 그런 거 하실 때 더 힘이 나서 더 무거운 무게를 칠 수가 있어요. 그 생파를 같이 먹으면 음. 안녕하세요. 이제 한 조각 정도 맛을 봤으니까 알려드릴게요. 이 안에 단백질, 지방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것도 아주 풍부하게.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탄수화물이 뭐냐면 맥주입니다. 맥주는 원래 술이라서 저는 잘 안 먹는 편이라고 분명히 말씀드렸는데 이 안에 보리와 밀이 상당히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맥주는 원래 보리로 만들잖아요. 이거 자체가 그냥 탄수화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꼭 굳이 쌀밥 같은 거 안 드셔도 돼요. 이 아무래도 음식이지만 술이다 보니까 술은 또 혼자 먹는 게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보통 사람들은, 저희 같은 이제 선출들은 그냥 때려 넣는데 그 주도를 지키기 위해서 오늘 게스트를 초대했습니다. 제가 진짜 공들여서 키운 애 제자고 뭐 한 주먹이나 이런 야매가 아닙니다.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지방아, 인사 한번 드려라.
안녕하십니까, 백질이 형님의 제자 지방입니다.
맥주도 한 조각 먹어야 되는데 네가 한번 따라 봐라.
예, 한 잔 따라드리겠습니다, 선생님. 선생님 한 잔 받으십시오, 선생님.
이제 본격적으로 탐단지 먹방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음껏 먹어, 마음껏 먹어.
예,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팍팍 먹어, 팍팍. 이 똥집에 양배추를 또 싸서 케찹하고 같이 건배하자. 파를 먹으면 힘이 납니다. 선출들은 자나깨나 운동 생각뿐입니다. 근육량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문가들한테는 보이실 거예요. 뭐 요즘 로이더니 뭐니 뭐 이런 말들이 있는데 얘는 순수 내추럴이거든요. 저랑 같은 순수 내추럴 출신이라 보여드려라.
제가 이제 종국이 형님이랑 같은 내추럴 출신이어가지고.
먹어 먹어.
예.
지나간 사람 신경 쓰지 마. 선출들을 처음 보니까 이제 신기해서 쳐다보는 거거든. 아, 또 콜라 왔네.
안녕하세요. 네. 네. 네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여기가 아무래도 이제 장사하는 이 음식점이다 보니까 이게 촬영 협조는 구했지만 콜라나 뭐 주류 이런 게 좀 왔다 갔다 하십니다. 먹어 먹어 먹어.
예. 근데 확실히 콜라 사장님이 선배님 몸 계속 힐끔힐끔 쳐다보는 거 제가 봤습니다.
어어어. 어쨌든 오늘 촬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영상 보시고 이제 운동에 많이 도움이 되셨다 싶으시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마셔라. 인사 한번 드려라.
안녕하십니까, 백칠. <laughs>